안녕하세요. 저는 발달장애 예술가 에이전시 디스에이블드 김해일 대표입니다. 사천여 점의 작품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작가님 작품을 redesign 해가지고 일상생활용품이나 사은품 제작 등을 하고 있고요. 작가님 작품에 있는 소스를 활용해서 디자인 작업, 뭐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포스터 디자인, 패키징 디자인 같은 걸 하고 있고요. 건물의 빈 공간 같은 데를 꾸며주는 작업 같은 걸 하고 있는데 뭐 단기 렌탈이나 장기 렌탈 서비스도 하고 있고요. 전시 공연 기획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디스에이블드는 발달장애 예술가 에이전시고요. 현재 서른아홉 분의 발달장애 예술가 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이 중에 일곱 분은 정규직으로 저희가 직접 고용을 했고요. 서른두 분은 저희가 라이센스 계약을 통해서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드리는 그런 계약을 맺었습니다. 저희도 그 다른 초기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자금적인 여건이나 뭐 capa, 생산 capa 같은 게 문제가 좀 있었는데요. 저희가 연예인분들이 저희를 좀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 제품을 들어가지고 홍보를 해주셨는데 생산해낼 능력, 자금, 자금도 없어가지고요. 그런 걸 못했던 경험도 있고, 되게 큰 거래 같은 게 들어왔는데 저희가 자금적 여력이 없어가지고 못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디스에이블드가 더 많은 발달장애 예술가분들을 고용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그러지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어, 처음에 저희가 행사 같은 걸 되게 많이 나갔어요. 발달장애 예술가분들이 그리신 그림 작품입니다 라고 보여드렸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 의견이 부정적인 의견이 좀 많았습니다. 진짜 작가님이 그린 게 맞아요? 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누가 그려준 거 아니에요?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또 발달장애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저희 디스에이블드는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되게 많은 노력을 했고요. 이분들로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잘 할 수 있다, 뭐 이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 재능이 있다 라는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업을 통해서 발달장애 예술가 두 분을 정규직으로 고용을 했고요. 라이선스 작가 네 분을 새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신제품 사 종을 개발했는데요. 뭐 그립톡, 뭐 자동 슬라이드 케이스, 뭐 그런 수첩 등 같은 제품 등을 만들었어요. 그 그립톡이랑 슬라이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문제사항으로 지적받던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보완하는 리뉴얼 작업 등을 했고요. 그 바뀐 다음에 저희 고객평이 되게 좋아졌다, 재구매하신 분들이 저희가 많거든요. 그런 평들이 많이 늘었고요. 제가 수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학교에서 인식 개선 용품으로 저희 문구 세트가 있는데 그걸 많이 구매해 주세요. 그걸 조금 더 나은 버전으로 만들려고 저희가 수첩을 개발했고요. 저희가 발달장애인 인식 개선 영상도 같이 찍었는데 저희가 계속 하고 싶었던 게 작가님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홍보를 할 수 있고 이런 인식 같은 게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반응이 좋았습니다. 또한 엠지몰 입점과 보도자료를 통해 디스에이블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기적인 목표는 저희 작가님들이 대부분 서울, 경기 지역에 한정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그 여건상 지금 지방 작가님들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데 같이 그분들까지 같이 함께 못하고 있는데, 그분들까지 저희가 저희 소속 작가로 같이 함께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 좀 장기적인 목표는 저희가 지금 예술가 플랫폼 만들고 있어요. 발달장애인 예술가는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뭐 해외에 계신 분이나 뭐 지방에 계신 분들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가지고요. 그게 장기적인 계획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장단기적인 계획을 통해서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이 예술활동을 통해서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우선 저희 새마을금고랑 여러 가지 협업 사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고요. 저희가 자금적 사정 때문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이런 고민이 있는 사회적 기업이라면 이 새마을금고 지원 사업을 추천합니다. 함께 일하는 재단과 새마을금고와 함께 성장하는 디스에이블드가 되겠습니다.